아니, top 트페가 1tier네. 근데 왜 원딜은 못할까? 여전히 템트리는 똑같이 가는데. 뭐야, 미드에서도 2tier네? 왜 원딜로는 안 될까? 퀸 같은 애들도 원딜로 안 쓰잖아요? 헉! 퀸은 왜 원딜로 안 쓸까? <laughs> 그거 좀 궁금하다. 퀸은 왜 원딜로 안 쓸까? 그러게, 왜 원딜로 안 쓰지? 티모도 왜 원딜로 안 쓸까요? 그거 참 궁금하네요. 사거리가 짧아서? 티모 사거리 몇이지? 500? 500이면은 루시안이랑 카이사랑 똑같은 거 아니야? 티모 원딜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안 좋다 그러지? 그러니까 티모는 모든 원딜에 평타를 씹을 수 있는 실명이란 개사기 CC가 있는데 왜 별로일까? 궁금하긴 하네요. 퀸 왜 안 되지? 퀸, 와, 퀸 1티어. 승률 53%. 템트리를 이렇게 가는데 이게 원딜이 아님? 아, 2대2 구도가 별로 안 좋아서 원거리 상대로 이점이 별로 없어서 근거리 상대로만 약간 괴롭히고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top으로 가는 게 낫다? 아이, 왜 열받게 다른 반박하지? <laughs> 아이, 왜 열받게 반박이 정당하지? 아쉽네. 아크샨은 왜 원딜? 아이, 왜 티모는 원딜이 안 될까? <laughs> 해보면 알게 됨? 해볼까? 아, 퀸은 근데 진짜 가능할 것 같은데. 퀸은 가능할 것 같은데, 퀸은. 티모는 그렇다 쳐도. 퀸 안 될까? <laughs> 퀸 원딜 될 것 같은데? 아이, 퀸 원딜 될 것 같아. 일반에서 한번 해볼까요, 님들? 한번 해볼까요? 왜 퀸이 원딜로 못 쓰는지. 일단 가봅시다. 출발.
퀸 할 거야.
어? 오, 그렇지. 크악. 일단 풀 빠짐 너무 좋고. 오, 그렇지. 아, 이게 유치아 개인 썼나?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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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laughs> 아, 유치아 개인 썼나? 일단 힐은 빠짐. 아니, 뭐야. 오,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나빠졌어. 그렇지. 아, 크아! 죽는다! <laughs> 아이, 그럼 왜 이렇게 세? 오, 잡나? 오, 나이스! 와, 이거 내 킬이라고, 이게? 나이스. 개꿀. 저 크라켄 갈래요. 저거 뭐야. 스태틱 가니까 너무 약행. 아싸, 2kill 먹고 시작. 색깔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 치명타 템도 많이 버프 먹어서. 오, 나이스. 발로 차주고, 나이스. 아, 내 건데, 까비. 아, 모포 까비. 근데 내 생각에는 그냥 전판보다 불츠님이 잘 끄시는 듯? 불츠가 잘 끌어서 라인전이 잘 되고 있는 느낌. 지금이야. 아! 용 안 뺐나요? 우리 저거 없었나요?
나쁘진 않았는데. 아, 나 뭐야, 이거 뭐 속박 맞았나, 이거? 살겠습니다. 아, 무빙. 와, 예측샷 뭐야! <laughs> 어이, 리신 예측샷 무엇? 쌈뽕한데? 와, 팔반응. 공포. 와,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laughs> 루시안 뭐야, 왜 이렇게 센 거야? 열심히 싸우고 계시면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까비. Q 썼나? 아, 나이스. 아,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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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laughs> 나 뺐는데. 어라. <laughs> 어라, 나 뺐는데. 안타깝게 되었어요. 이제? 그럼 무대 가나, 이러고? 무대 고연포 약간 이런 식으로 갈까요? 정석 원딜인데, 그러면. 그렇지. 오, 이것이 원딜 퀸? 괜찮았는데요, 방금? 진짜 괜찮았다. 그랍 되나요? 아이고, 리신 있네. 오, 방금은 거의 불치랑 퀸 정석이었는데? 끌 수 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끌면 킬, 끌면 킬, 끌면 킬. 오, 진짜 끌었네. 나이스. <laughs> 이건 슬프고. 어이구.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이거 뭐야! 조이 왜 이렇게 세요? 뭐야? 그냥 터졌는데? 아, 조이 생각보다 세네? 화면도 안 맞고 맞았는데 이렇게 세? 복세 때문에 그런가 그냥 터져버렸네요. 미드를 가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왠지 여기가 더 편하네. <laughs> 마치 이곳이 나의 원래 라인이었던 것 같아. 왠지 좀 편안해졌는데? 마치 고향에 온 듯한 이 편안함. 한 라인만 더 먹을까? 아니다, 집에나 가자. 루시안? 그렇죠. 아! 빼죠. 아! 흐아! 으아! 아, 내 대가리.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이, 서약 진짜 개사기네. 하나 잡죠? 오, 바로바로 돌아감. 슉슉슉슉슉슉슉슉슉. 촤라락! 실명! 이 발로차기! 나이스! 지금이야! 바로 변신해서, 패시브 붙이고, 아, 실패. 아유, 아프시겠다.
발로 차고, 나이스. 지금이야! 히로로로로. 갑니다. 핫! <laughs> 잡았다. <laughs> 이게 퀸이지. 더 이상 원딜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재밌다. 그냥 퀸이 재밌는 듯. 지금이야. 끼오. 미드 로밍 갑니다. 끼루루루루루루루루. 쳐라라. 아, 발로 차기! 그렇지. 이거 원딜 아닌 것 같음. 와, 뒤에 이상한 거 와요! 오, 감사합니다. 지금이야, 발로. 슈루루루루루. 후루루루루루. 오, 그렇지. 그렇지. 후루루루루루루. 실명 넣었음, 실명 넣었음, 실명 넣었음, 실명 넣었음. 야, 피 안 보임, 야, 피 안 보임. 오케이, 그렇지. 이건 좀. 아, 아야. <laughs> 이거지, 그치. 와, 트리플 킬. 원딜 퀸 좋은 듯요. 사실 14kill 먹으면 어떤 챔프든 좋긴 한데. 징수에 도미닉을 가야 될까? 도미닉 가자. <laughs> 그냥 돈 찍는 중. 호로로로로로로. <laughs> 무빙. <laughs> 끼루루루루루루루. 뭐야, 뭐 있나? 끼루루루루루. 오, 샤라락. 아, 시기한다. 까비. 무빙. 오, 그렇지. 샤라락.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정말 재밌다. 뭐야, 루시안이었네. 조인 줄. 킬 따면 이속 왜 빨라지는 거냐고? 아마 표식 터쳐서 빨라지는 걸걸요? 끼루루루루루루루. 호로로로로로로. 호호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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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센데? <laughs> 이거 원딜 아님. 오, 나서스 온다. 도망차. 무빙? <laughs> 아. 오. 발로 차! 리신이지만 실명! 고로티! <laughs> 끼루루루루루루. 아, 개느려. <laughs> 뭐야, 이거. 차라락! 그렇지. 나이스. 와, 20kill이야. 리신인데 왜 실명 걸림? <laughs> 아이, 서렌 쳤네. 아이, 재밌다. 그냥 킬을 많이 먹어서 센 것 같고요. 딱히 원딜로서의 <laughs> 장점은 없는 것 같네요. 와, 퀸 S야. <laughs> <laughs> 딜량은 근데 후웨이님 1등이네. 그냥 킬을 많이 먹어서 센 거잖아, 이거는. 딱히 퀸 원딜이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센 것 같습니다. 역시 퀸 원딜. <laughs> 근데 확실히 직스 같은 애들보다는 뭐 카이사나 뭐 루시안 이렇게 팔 짧은 애들 상대로는 괜찮을 것 같고요. 후반 하이퍼 캐리형 원딜들 상대로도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뭐 징크스나 아니면 뭐 팔긴 캐틀 뭐 이런 애들 상대로도 안 좋을 것 같고요. 그냥 top으로 쓰죠. 아, 나 근데 퀸이 왜 이렇게 top으로 가는 거 싫지? 뭔가 팀에 든든한 탱커가 없으니까 좀 약간 별로인 느낌? 재밌었다. 퀸 재밌네요.